저희는 지금 돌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나오기를. 어디서 나올지 몰라요.
얼른 만나자. 얼른 만나자. 긴장된다.
너 이제 돌리야. 돌리. 아이고, 무서워. 아이, 무서워. 음. 음. 응? 돌리야. 음. 까꾸. 음, 귀여워. 가와. 아우, 귀여워. <laughs> 돌리야. 안녕. 돌리야, 너 곧 나오겠어. 나오고 싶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오늘은 우리 돌리 일 차 접종하는 날이에요. 그쵸? 우리 돌리 눈이 어디? 에이, 여기 있네. 아이고, 이뻐. 숨어있는 강아지.
오줌 쌌나?
어머나?
심, 심,
돌리 접종 끝났어요. 귀여워.
되게 좋아졌네. 깼네. 그냥 뭔가에 뭐, 뭐를 짰나 옆에서 사다가 또 일어나 다른 데 가서 발냄새 한번 맡고 이런 소소한 규칙적인.
아이고, 귀여워. 보보보보보. 보보보보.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전혀 모르고. 그래서 오늘은 무슨 아빠입니까? 네, 힘들어 보이셔가지고. 이름값하는 구두를 신고 신찬 롤모델 신발들의 롤모델 휴올즈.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앞서갑니다.
음.
앉은데 앉은데 맛있는 거. 아, 없어. 나는 피부야. 얼마큼 드세요? 소주는 두 병 정도.
아!
그리고 집에 가서 위스키 한 잔.
우리 가족 총출동 돌리랑 여기 큰 어르신까지 <laughs> 벚꽃 보러 가자. 야, 귀여워. 강아지 안녕. 돌리도 한번 다시 봐볼까?
자, 돌리도.
아이고, 꽃게다, 꽃게.
아유, 예쁘다.
<laughs> 귀여워.
돌리 예쁘네.
안녕.
안녕. 돌리 얼굴 보인다. 얼굴 보인다.
돌리야, 흔들어.
<laughs>
<laughs> 아빠 이 잡아주는 거야?
아, 이 새끼가.
<laughs> 어, 속상해, 그치? 아이고, 돌리 속상하다. 아빠가 막 뭐라 해가지고. 음. 에? 우와. 나 터그놀이 이렇게 간지나게 하는 사람 처음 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약간 밀린다. 강아지가 밀린다. <laughs> 오, 아빠가 젖었어. 야, 신나냐? 아! 너무 귀여워. 예. 돌리. 응. 공간애랑 그, 뭐야, 복도? 복도 구조만 틀리지?
현금 말고 그냥 제 뭔가 자, 자산, 재산 어떤 진짜 뭐, 아, 저는 이만큼 있어요. 이거 그거는 그래도 그래도 요것도 하나 조금만 있어. 요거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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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옳지. 오, 그래도 잘 가네. 어, 엄청 무서워 안 하네. 오, 잘한다. 음, 너무 잘한다. 천재 강아지 아니야?
그건 아니야.
완전 천재가, 어, 이제 보이지가 않는다. 어두운 데로 가면 보이지가 않아요. <laughs> 그림자에 들어가면 안 보여. 시작!